부추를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고지혈증 생기고 혈압이 높아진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알싸한 맛과 향긋하고 풋풋한 향을 지닌 부추는 기운을 돋우는 채소로 불릴 만큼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한데요. 부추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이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근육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피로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하는 데 효과적이죠. 또한 부추에 포함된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성과 신경 건강에 효과적이며 피로 회복과 체력 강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부추가 정력에 좋은 채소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고 푸석해지는 피부 때문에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 걱정을 부추의 풍부한 비타민 A가 해소해준다고 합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A는 야맹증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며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매우 좋은데요. 이는 황반변성과 같은 눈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비타민 A는 피부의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여 건조하거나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며 피부 노화를 억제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A와 칼슘 성분은 여성의 생리 불순이나 폐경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여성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부추의 알리신 성분과 비타민C는 간 기능 개선에도 탁월한데요. 이 성분들은 해독작용을 돕고 간을 보호하며 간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부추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조절에 유리하며 다이어트 식단에 활용하기 좋은데요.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위장 보호와 소화불량 해소에도 효과적이며 그 외에도 부추에 들어있는 다양한 영양성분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부추는 그 자체로도 매력적이며 음식의 풍미를 높여주는 식재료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기도 하는데요. 부추를 잘못 섭취하면 좋은 성분은 제대로 흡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건강가이드와 함께 하시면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최고의 음식 3가지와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리고 고지혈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고혈압까지 초래할 수 있는 최악의 음식 3가지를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의 건강여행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음식은 된장입니다. 된장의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부추의 풍부한 비타민C는 된장의 유산균에 의해 흡수율이 높아져 면역력 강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부추의 알리신 성분이 소화를 돕고 된장의 소화 효소와 상호작용하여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 매우 좋습니다. 된장에는 이소플라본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이 성분들은 부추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여 피부 건강을 증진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된장의 아미노산과 단백질은 근육을 회복하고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며 부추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조합은 철분 결핍으로 인한 빈혈을 예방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부추와 된장은 각각의 효능이 서로를 보완하며 면역력 강화, 소화기능 개선, 노화 방지, 빈혈 예방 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최고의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음식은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염증을 억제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부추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이 오리고기의 항산화 효과를 강화하여 심혈관 건강과 노화 방지에 시너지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오리고기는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에 매우 좋은데요. 부추의 비타민C는 철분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오리고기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소화가 잘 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부추에 포함된 알리신과 식이섬유와 함께 소화 과정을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기 때문에 이 성분들의 조합은 체력 회복과 에너지 보충에 큰 도움을 주죠. 오리고기의 풍부한 아연은 세포대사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부추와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배가 되어 냉증 완화와 체온 유지에 매우 좋습니다. 오리고기와 부추는 맛 또한 잘 어울리기 때문에 두 음식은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음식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완전식품으로 신체 조직 회복과 면역력 강화 그리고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부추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계란의 단백질과 비타민 흡수를 촉진하고 신체에서 필요한 영양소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계란에 함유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추의 비타민 A는 이 효과를 보강하여 눈 건강과 시력 보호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죠. 부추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계란의 영양소와 함께 작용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줄여 노화 방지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에도 매우 좋습니다. 부추와 계란은 소화를 돕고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하여 피로 회복과 활력 증진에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는데요. 부추 계란말이나 부추 계란국과 같이 두 음식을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밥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최악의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음식은 쇠고기입니다. 쇠고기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고단백 고지방 식품으로 소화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특히 쇠고기의 단백질은 체내에서 분해되어 흡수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며 지방이 많기 때문에 소화 과정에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부추는 알리신 성분을 포함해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며 위액 분비를 자극해 소화 과정을 돕는데요. 기름지고 무거운 쇠고기와 부추를 함께 섭취하면 부추의 소화 촉진 과정에서 위장에 부담을 주고 쇠고기의 고지방 성분이 소화 과정을 방해하기 때문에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부추를 따뜻한 성질을 가진 음식으로 보고 있으며 쇠고기 또한 고열량과 고단백 성분으로 인해 체내의 열을 높이는 성질이 있다고 하는데요. 두 음식이 결합되면 체내 열이 과도하게 상승하게 되는데 이는 소화 불량뿐만 아니라 체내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시스템이나 체질에 따라 불편함을 겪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음식은 부추무침입니다. 부추무침의 양념에는 소금, 간장, 식초 등의 염분이 들어가는데요. 과도한 소금 섭취는 나트륨 과다를 초래해 혈압 상승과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장과 식초에서 나오는 염분은 부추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며 혈압을 높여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이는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부추에 포함된 철분은 식초와 같은 산성 성분과 결합하여 흡수율이 떨어지는데요. 철분은 빈혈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철분 흡수율이 떨어지면 빈혈 예방 효과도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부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 자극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부추에 포함된 알리신과 황화합물은 위장을 자극하거나 민감한 사람들에게 위염이나 소화불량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부추 무침을 건강하게 즐기시려면 과도한 양념 사용은 주의하시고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식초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음식은 국밥입니다. 고온에서 끓인 국밥은 부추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을 파괴하여 좋은 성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밥에 포함된 고지방 육수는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며 이로 인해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죠.
뿐만 아니라 국밥의 염분은 나트륨 과다를 초래해 혈압 상승과 고지혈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고칼로리 국밥은 비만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비만은 고지혈증을 비롯하여 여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국밥을 자주 섭취하시는 것은 피하고 부추를 국밥과 함께 드실 때는 가능한 마지막에 부추를 넣어 고온 노출 시간을 최소화하는 것이 부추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최고의 음식 3가지는 된장과 오리고기 그리고 계란이 있었고, 부추의 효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최악의 음식 3가지는 쇠고기와 부추 무침 그리고 국밥이 있었습니다. 이번 건강여행에서 알려드린 정보를 꼭 실천하시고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건강을 나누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이 이어질 수 있도록 건강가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